안녕하세요. 오늘은 화면 캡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소리 줄이는 볼륨 하단키와 전원 버튼을 동시에 짧게 한번 눌러주시면 화면이 캡처됩니다. 두 번째로 이 두 개를 동시에 누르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서 아래로 내리시고 한 번 더 내리시면 오른쪽 상단에 펜 모양이 있습니다. 펜 모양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기에 상단, 전체, 편집, 편집 이렇게 되어 있죠? 전체를 편집 눌러줍니다. 밑에 보시면 추가 가능한 버튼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화면 캡처를 눌러주시고요. 누른 상태로 위로 끌고 오면 이렇게 화면 캡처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완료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처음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서요. 상단에서 아래로 두 번 내리시면 화면 캡처가 있습니다. 요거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